이거 유튜브 개꿀잼이네. 아, 구독해야겠다. <laughs> 개꿀. 그냥 유지가 되나 보네. 네, 된다네요. 오케이. 정찰 좀 갈까? 저기 누구야? 아이고, 힘들어. 됐어. 얘 뭐야 이거? 깨고 싶지? 미치겠지? 응, 안 돼? 왜 여기서 점프 안 돼? 왜? 여긴 누구 집이지? 아, 이게 한이님! 뭐야!
아저씨 벌써 이렇게 스포하시면 어떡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끝난 사람. 뭐야, 저기 누가. 디코를 키십시다. 디코 마이크 오픈. 여긴 누구 집이지?
다다다다.
덕계 안녕.
다다다다. 아!
덕계.
루아님.
도깨 러브러브 하우스 막 완성됐어.
루아님.
막 완성된 한번
아, 나갈게요, 랑님.
아니, 아니, 아니. 이거 다이아 설정 어떻게 해요?
막 한번 체험해 보실래요?
신장설.
신장살.
잠깐만
잠깐만 볼게요.
이거 생각이 걸로 하시면 돼요.
그냥 S만 하면 돼요?
네.
<laughs>
왜?
아, 이거야? 이거 도깨? 러브하우스?
예.
되게 귀엽다. 아, 뭐야, 이거. 개얼굴 같이 생겼다가 개얼굴이 아니고 똥꼬로 들어가는 거야?
아니요. 아니, 이거 어떻게든 제자리에 다이아 심장 설정해보겠다고 한 건데.
아, 잠깐만요.
예?
이거, 저 아래로 들어가는 거네?
엄청,
이거 막 봐도 돼, 도깨야?
뭘요? 뭘 봐요?
아래로 들어가는 건데, 니 집?
뭘 아래로 들어가요?
저 주황색 니 거 아니야?
예.
너 이거 점프맵 거짓말이지?
뭘 거짓말이에요?
이거 맞아?
예.
아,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그건데?
아니면 다 떨어지는구나.
예.
오늘 도깨 강탈하려고 그러는구나.
아, 뭔 광탈이에요. 예? 저거 깰 수 있어요? 못 깨요. 아, 형 컨트롤로 못 깨.
한번 해봐도 돼?
아, 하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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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해봐도 돼? 해봐도 돼? 해봐도 돼? 해봐도 돼? 해봐도 돼? 해봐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 딴 데 구경 가자.
어. 형, 제라 수상해요. 제라꼬, 제라꼬.
쟤랑 어디 있어?
제라꼬. 제라꼬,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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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건데요.
어디? 아,
저기 땅 밑에, 여기 땅 밑까지 들어가 있더라고, 여기 땅 밑까지?
이게 제라 거야?
예.
아, 이게 제라 거였어?
몰라요. 저기 땅 밑까지 엄청 들어가던데? 아,
입구에서부터 시작이 아닌 밖에서부터 시작이야, 얘는?
몰라요.
아씨, 심각한데?
어디 있고 있겠죠.
에이, 심각한데? 야, 우리 한파 찾으러 가자, 얘. 숨어있다. 야, 이거 우리 집이야.
아, 그래요?
어, 우리 집이야. 다이아 잘 보이지?
뭐, 아지트예요?
여기 입구야, 여기가. 여기가 입구입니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아, 이거 뭐야, 이게.
왜. 괜찮지 않아? 난 하면서 나름, 괜찮네, 이 생각했는데.
뭐야, 이거.
레버 설치해놓으려고. 우리 집 입구에요. 들어오세요, 도깨님.
입구도 있어요? 저희는 오픈하우스인데.
우리 집 입구에요. 입구에서 다이아 보인다. 야, 한파 찾으러 가자.
여기 최신식이네. 입구도 있고.
뭐야, 이거 왜 뚫려있어? 야, 얘 또 이 심각한 데 또 해놨을 것 같거든, 한파? 좀 찾으러 가자.
아빠야.
한파야.
여긴 아니겠지?
설마 여기?
<laughs> 집 어디야? 빨리 불어.
설마 여기? 에이, 에바 참치지역이면, 어?
아니야, 역시. 난 한파를 믿었다.
지금 급해요.
<laughs> 난 한파를 믿었다고. 여긴가?
이거 집도 못 찾아보고. 뭐야, 여기네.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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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여기가 입구인가 봐, 이거.
어,
이 근방이 입구야, 이 근방이.
여기 있네.
어디지? 이거 어디지?
여기 아닌데요?
어디가 입구야, 얘?
아저씨들?
아파, 이거 어디야?
왜요? 왜요?
아, 야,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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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이거네, 이거.
이걸 꼭 굳이 알아내야겠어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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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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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나 할게, 나 할게, 나 할게, 나 할게,
알았어,
안돼, 안돼, 안돼,
나 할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돼.
아이고, 참, 아이고.
나 할게, 나 할게, 나 할게, 나 할게. 아, 거참. 아, 거참.
<laughs> 죄송해요.
좀.
아, 죄송해요. 아, 좀, 정말 화가 나서 철문 부숴버렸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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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문전박대 하시네.
<laughs> 문정밖에야?
너무하네.
야, 우리가 안 본 게 재배 거지. 재배 저것도 사각형으로 한 거 보니까 엄청 더러울 것 같은데?
<laughs> 아까 관리자랑 얘기하는 거 보면 뭐 인성 터졌다고 들었거든요?
아, 진짜? 우리 관리자한테 한번 좀 평가를 해보자.
근데 집주인이 없어요.
안녕하세요, 관리자님.
뭐야, 여기.
네, 안녕하세요.
관리자님이 평가해갖고 지금 현재 진짜 더러운 맵 있나요? 아, 집 있나요?
제가 많이 안 돌아봤는데, 한파님은 뭘 짓는지 모르겠고,
예. 네.
제가 보기에 이 사람이 되게 지독한 것 같아요.
이 사람이 누구죠?
제베님,
아유, 아, 아, 예. 아, 씨, 나 방금 보고 또 토했어.
아,
야, 가자. 아이, 저 더러운 놈, 뭐 한 거야, 여기다가.
정말 지독한 사람이에요.
야, 너 뭐 하냐? 야, 쟤 뭐야, 저 Y 몇이야, 저거.
뭐야, 뭐야, 저기 맨 아래에 있네.
야, 얘, 잠깐만, 나와봐, 나와봐.
그니까
도끼야, 나와봐. 다이아 어디 있어요? 아, 다이아 저기 있네? <laughs> 다이아 저기 있네?
보이긴 보이네.
정말 멀리 있네? <laughs> 저 뭐야? 야, 나가자. 아, 더럽다, 진짜. 아유, 칵테?
뭐야, 뭐야, 여기 렉 걸리는데요?
씨, 이게 인간이냐?
뭐냐? 뭐 하는 집이냐?
아, 저거 심각해. 이거 오늘 게임 안 끝날 것 같아. 저거 때문에.
진짜 우리 집에 왜 왔냐? <laughs>
아씨, 도깨 거나 점프맵 하고 있어야지.
아, 왜요?
아, 도깨 러브하우스는 어딨어?
이거예요?
아, 이게 러브하우스야?
에,
아,
이게 가는 길이고, 다이아 있는 위치가,
점프맵 너무 힘들어. 어, 야, 잠깐만, 떨어졌어? <laughs>
끝이에요, 끝이에요. 아, 끝이에요. 아, 가세요.
아, 한 번, 한 번 더, 한 번, 아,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요, 한 번만 더.
끝입니다. 아, 끝입니다. 안 돼요. 아, 안 돼요.
이거 개장 언제예요? 이거 개장 언제예요? 오, 야, 점프했는데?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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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가?
야, 야, 점프 잘한다.
나가. 그렇지.
아, 야, 우리 제라한테 가자.
나가. 나가.
이런.
넉넉.
아, 지금 누수고성 중이에요.
넉넉.
기다려요.
넉넉. 띵동.
지랄하지 말고 빨리 꺼져.
아, 네. 야, 나 문전박대 당했어.
쾅쾅쾅!
<laughs>
쾅쾅쾅쾅! 쾅쾅쾅! 아, 다 부숴버려! <laughs>
아니, 왜 부숴, 이 양아치 같은 놈아.
안녕하세요.
안녕, 아니야. 끝났어?
안녕하세요.
아,
네.
야, 그러면 가봅시다.
<laughs> 아니, 인사로 들어왔는데, 거하게 뭘 보여주시는데.
자, 한이님, 자기 집에 한 줄 평가를 남겨주세요, 집 앞에서.
알았어요. 알았어요. 저 여기 안 올게요. 안 올게요. 여기 안 올게요.
도깨는 자기 집이, 예, 러브하우스래요, 도깨는.
저희 집이요?
저는, 제 사랑으로
저희 집은
예.
꾹꾹 만든 집이거든요. 하나하나가 집이에요.
돌덩어리 집이에요, 돌덩어리.
돌덩이 집. 자, 소개해드릴게요. 자, 따라라라딴, 따라라라.
한번 체험해봐야지.
자, 도깨 러브하우스입니다. 한이님, 일로 오세요.
<laughs> 아니!
어딨어요?
아니, 뒤질래요. 왜 자꾸, 에이.
저 이거, 저는 이미 1회 이용권 끝났거든요. 한이님은 할 수 있어요. 1회 이용권 남아있기 때문에. 부서지고 있네요. 갑시다. <laughs>
에?
지금 테스트 기간이라 안 돼요. 안 돼. 아니, 심장 설정!
심장 설정 Z. 자, 한이님 일로 오세요. 저희 집 보여드릴게요. 저희 집은 심호흡을 좀 하고 오셔야 돼요.
<gasps>
예, 흔히 말하는 판타지에 나올 법한 저런 집이거든요?
네, 자, 저희 집이거든요.
우와, 뭐야, 이거?
저희 집이요? <laughs>
죄송한데요, 루아님?
님?
네.
라푼젤 찍으세요, 씨발?
자, 여기 우리 집 입구에요. 일로 들어와서 제일 위에 보면 다이아 있죠.
아니, 무슨 라푼젤이냐고요. 머리 받아서 내려가야 돼. 올라갔다 내려갔다 머리 받아서 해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야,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아, 잘 찾아보시면 돼요.
이거 뭐 어떻게 가는겨?
자연이 그대를 거부하리라.
쩔죠?
아, 어디로 가, 이거?
자, 봐, 잘 봐요, 잘 봐요, 잘 봐요. 여기만 해드릴게요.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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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루아님,
됐어요. 체험판 끝났습니다. 일로 오세요.
체험판이고 뭐고.
아니,
올라가, 올라가,
깜짝이야.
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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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 아니야. 한판야 미안. 빨리 백쳐.
깜짝이야.
아!
아바에 도깨 일로 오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나 그럼 도깨 거 올라갑니다.
아, 알았어. 아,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한이 거 들어갑니다.
네, 안 돼요.
아니, 근데, 죄송한데, 루아님.
네.
네, 아까 문전박대 끝냈고요. 자, 잠깐만요.
어?
여기서 이제, 잠깐만요. 잠깐만요.
왜 갑자기 샷건 쳐? 뭐야, 이거?
자, 여기 들어가지 마시고 구경만 하세요.
뭐야, 이거 샷건 치고.
아, 문 열렸다.
뭐야?
<laughs>
아.
자, 들어가면은 후회할 텐데.
한번 제라집 놀러 가봐야지.
어, 뭐야. 야, 나 시작하자마자 저거 이상한 거 봤어.
잘못 듣겠어, 잘못 듣겠어.
안 열어줘요? 부수고 들어갑니다.
죽는다. <laughs>
<laughs>
예.
오케이.
아, 이게 제라의 러브하우스. 아주 좋아요.
아, 근데 어차피 열어도 상관없어, 그거.
들어가요.
아, 네. 아니, 잠깐만요. 이게 시작인가요? 이게 시작인가요, 제라님?
네.
한쪽을
이게 뭐죠?
뭔데?
선택하라고?
뭔데?
난 옆으로!
아니, 한쪽을 선택하래! 그럼 나 이쪽. 야, 또 갈래길이 있어. 아니, 잠깐만요. <laughs> 이쪽인가?
뭐야? 뭐야, yes or no야? 빠밤, 빰빠밤, 빰빠밤,
저쪽, 한이 저쪽에, 한이 저쪽으로 갔다. 나도 저쪽으로 가야지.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빰빰, 빠바밤.
야, 이거 체험판이 너무 오래 건 거 아니에요? 제라님 이래도 돼요?
저렇게 해도 못 깰 것 같다라. 뭐야, 이거.
체험판이야, 체험판. 재밌다. 아, 이제 나갑시다, 한이님. 그만 깨요. 빨리 와요. <laughs>
<laughs> 저 위에 못 올라가요! 왔다.
어디까지 가는 거야, 가자.
뭐야.
쟤 왜 떨어져? 야, 도깨가 뭐 이상한 거 찾았나봐.
몰라요.
네?
쟤 체험판 잘
벌써 스포일러다, 스포일러.
스포 오졌다.
몰라.
뭐야, 여기 어디야?
나 입구로 가다가 아! 이렇게 됐어.
걸로 가는 데구나.
이거를 차라리 입구 앞에다 설치해.
야, 걸로 가는구나. 어?
아니면 이어버려.
아니, 그, 머리 콩고 뒤질까봐 일부러 안 한 거야.
맞아, 콩콩이 하면 안 돼. 제라가 좀 인간적이었네.
좀 이따가 이거 집안 구조 알고 나서는 그 말 안 하고.
아니야, 이미 벌써부터 인간적이지 않은 애를 찾았어. 제라, 일로 와봐.
어?
바로 그 집을 소개합니다. 관리자가 평가해줬어.
그, 어차피 저쪽
랭킹 1위라고.
자, 지금 저기 위험한 클래스.
집은 이 세계의 집이 아니야.
예, 여기 보세요. 여기 딱 위에서 살짝금 보면은 따다라다따
안 해. 안 들어가.
우와!
따다다다 가자.
응, 응, 안 해. 응, 안 해.
<laughs> 아니, 저거 좀 안 하면 안 돼요. 쟤 맨날 저거만 하는 것 같아. 안 그래요?
근데 되게 잘 만들었다.
아니, 그것보다 좀 이따가, 잘들 찾아봐.
나 이거 진짜 잘 만듦.
우리 집 들어가려면은 잘 찾아야 돼.
아,
제라야, 디코, 디코.
여보세요?
나 이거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아, 여보세요? 제라야? 디코, 디코 켜, 마이크.
아, 근데 어느 쪽, 디코를 킬 거면 멈부를 좀 꺼줄래요, 님들아?
멈블 니거 로컬 뮤트 했죠?
아, 그래?
니도 지금 여기 들어와 있는 사람 것만 로컬 뮤트 하면 되잖아.
아니, 아무튼 일단은,
그, 루아님을 위해서 얘기할게요.
네.
형 빨리 30초 스킵 좀 해봐요, 이거.
거기 아까 탈 하나 고르라고 했잖아요.
예.
안 돼.
안 돼.
네네네, 고르라 그랬죠.
네.
오딜 감히.
네.
안 돼.
없어요.
없어요? 거기에요?
<laughs> 없어요.
거기가 아니에요? 양아치세요?
거기 없어요. <laughs> 거기 없어요.
양아치예요? 50초 남았어요.
아까 뭐였지? 그 제라집에서 버튼 주던데? 버튼 왜 주냐?
이유가 있어. <laughs> 그 미로 안에다 잘 심어봐.
개 때릴까, 이거?
저거 또라이예요. 저거 또라이예요.
<laughs>
진짜 개 때려야 될 것 같은데, 느낌상.
내가 오늘 제일 정상적이야.
에이, 내가 더 정상적이다.
아니야, 내가 제일 정상적이지. 딱 한눈에 들어오잖아, 다이아까지. 도깨랑 나.
잠깐만, 미로 아까 그거 내가 넣어놨거든. 64개라고
예.
9세트를 넣어놨으니까 <laughs> 아, 잠깐만요.
자, 여러분들 저 잠깐 전화가 와서 전화 좀 받고 오겠습니다.
부족할 것 같아서 좀 채우고 올게요.
나 그거 노가다 하려 했는데, 까비.
이거 100타 부족해. 미로 안에 다 심어봐야 돼서.
아, 그래? 나 그냥 그거
나도 지금 어디가 어디 있는지 몰라.
야, 너가 모르면 어떡해, 집주인이.
뭐, 그건 내 할 바 아니지.
미쳤네?
어차피 별장이야.
어? 이게, 말이라고? 다시가 되는 줄 알아? 어? 맞나? 이 말 해야 되는 게 맞나?
아, 근데, 아, 진짜 부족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 그때 채워넣지 뭐.
빠밤, 빰빠밤, 빰빠밤, 빰빰빠밤.
그, 집을 가는 길을 찾고 싶으면 모든 미로에, 들어가면은 미로가 있거든?
응.
모든 곳에다가 설치를 해봐야 될 거야.
끝났어요.
당신의 선택. 당신의 선택은 왼쪽,
루아님,
네.
오른쪽.
그 아까 전에 미로들 막 막혀있잖아요.
네.
응.
네, 거기다가 다 버튼 설치해보세요, 한번. 열릴지도 몰라. 열릴지도 몰라.
뻥쟁아. 야, 이 뻥쟁아, 조용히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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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clears throat> 네네. 네네네네네네.
내 목소리가 들려. 내 목소리가
두 번 들려. 들려.
에이, yo, Doubling.
들려. 나의 목소리, 나의 목소리가 들려.
어, 와, 심장 설정 명령어를 못 찾아가지고 연타를 몇 번 했는지 모르겠네.
Doubling.
그것보다 얘는 시작하자마자 저기로 집으로 이어지네?
좋게 러브러브. 와, 씨.
여기
안녕하세요.
다 왔나요?
러브하우스야. 미션 임파서블이야.
정비 시간 필요 없나요?
진짜 했어?
아니, 잠깐 자기 집 소개 한 줄 평가로 갑시다. 자, 도깨집부터.
예, 제 사랑이 꾹꾹 당긴 러브러브 하우스입니다.
진짜 했네.
네, 그 다음으로 빨리 끝낸 루아집은 나중에 제일 가까운 제라집부터 갑시다.
어?
아니네, 한이집이 더 가깝네.
예.
한이집이 저쪽이네. 예, 예, 한이님 한 줄 평가해주세요.
당황스러운데?
왜 이렇게 다 착하게 지었지?
돌덩어리 집이에요.
돌덩이 집이네요. 네, 그 다음 이제 제라님 집 갑시다.
네.
자, 지금 이걸 하는 이유는 각자 집의 위치를 찾기 위함이고요.
네. 자, 정확히 한 줄 평가를 해드릴게요.
자, 네네. 자, 그래.
버튼 576개를 써도 못 깰 거야, 님들은.
디코 오세요.
참고로 집주인도 모른대요.
아, 디코 올라갑시다. 디코 올라갑시다. 자, mumble 끄고. Mumble 끄고.
여보세요?
네, 이제 mumble 다 마이크 끄고.
야, 라푸타가 저리 움직이는 거 봤니?
자, 루아님?
라퓨타다.
네.
자, 정확히 여기 안에,
성공했다. 마추픽추.
예.
옆에, 안에 약 576개의 버튼이 있습니다.
예. 예.
네, 그거 다 써도 님들 못
와, 또
예, 갖다 버려요.
깨요.
네. 그 다음
그거 다 써도 못 깨요.
이상해.
<laughs>
가까운 데가 저희 집이네요. 네.
<laughs> 루아님 집도 레알 저 라프터 아니?
와, 이거, 레알.
창공에서입니다.
나 이거 봤어.
자, 저희 집 입구가 여기고요. 저희 집의 컨셉은 자연인입니다. 네.
루아님 저 이거 봤어요.
뭔데요?
동화에서 라푼젤 나오는 거 봤어요. 저기서 머리카락 내려오죠.
아, 이거 제가 콩나물 아님?
아니에요. 머리카락 제가 콩나물 아니에요.
저 지금
콩나물? 제가 콩나물?
콩나물 아니에요.
그건 좀 아니에요. 제가
제과 콩나무.
루아의 콧물이에요. 콧물, 콧물.
콩나무.
콧물, 콧물.
콩나물.
자, 그 다음
깜짝 놀랐네.
다음.
관리자가 이 서버의 제일 더러운 집이라 평가한 제베님 집 가겠습니다.
<laughs> 제일 사악하고 제일
와, 얼마나 들으면은
자, 오늘 규칙표 하나라도 안 지켜지면은 그 사람 그건 거 아시죠?
들어가기 싫고.
벌칙?
예. 자, 봐봐요. 저 아래 다이아가 벌써부터 어둡죠?
우와.
한번 갔다 오시죠, 제베님. 어둡나 안 어둡나?
그러니까 다이아 보이나요? 문 앞에서 바로?
나는 개새끼 보이는데 거기가 밝아가지고.
아니, 다이아
다이아 어딨죠?
보여. 안 보여.
쪽이 밝은 거 맞아요? 다이아 쪽 밝은 거 맞아요?
안 보여. <laughs> 안 보여.
아니야, 보여, 보여.
여기만 살짝 어두운데?
보여, 잘 보면 보여.
잘 보면, 야, 자,
아, 있네.
시야가 짧아서 안
제베님, 한 줄 평가해
보이네.
보이는데요?
주십시오, 빨리.
보라돌이.
제베님?
답다.
의미 따윈 없다.
아, 맨날 의미 따위 없대.
보라돌이.
자, 그래, 마지막으로
보라돌이.
그냥 뚫어보세요.
텔레토비.
안 가요.
응, 안
안 가,
안
가요.
들어와, 퇴!
가요. 네, 안 가요.
오늘 거기 조회수 0이에요.
네.
<laughs>
자, 그리고 랑님 집입니다. 예, 랑님님 말씀해 주세요.
여기요? 그냥 간단히 깰 수 있는 곳이에요.
어디요? 집이?
왜 집이 반쪽 날아가 있어요?
아, 간단히 깰 수 있는 집이라.
아, 저기요? 아닌데?
나 도깨
오!
네, 아, 도망가겠습니다.
다이아가 있는데 보여.
자,
지금 간접 체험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잠깐만요. 쉬운 집이라고 해놓고 저기 울타리 사이로 보이는 미로는 뭐?
내가 제일 좋다.
아, 보지 맙시다, 이거.
저기요? <laughs> 저기 울타리 사이로 보이는 저 미로 보세요.
아니, 도깨 여기서 네 다이아가 보인다?
깜빡 어딨어요?
루아님, 저희 집 찾을 수 있어요?
한번 할까? 지금 아까 찾았잖아.
아까 찾았어? 어딘지 알아.
어딘지 알아, 대충.
도깨는 미안한데 이게 집이라고 할 수 있는 건가?
제가 못 찾아요, 저희 집.
자,
감사합니다.
아, 왜? 저기서 먹고 자고 다 할 수 있다고.
한파 러브하우스.
땅꾸라운.
저기 여기 던전 뭐죠?
여기 있어요, 여기. 아, 들어가지 마세요.
던전 있었어요?
알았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아, 일단 여기까지는 되잖아요.
던전 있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아니, 던전이 있었어요?
루아요! 루아님.
네.
저랑 한파랑 되게 똑같은 것 같아요.
와, 대박. 개 양아치들이에요, 진짜.
<laughs>
여기, 여기, 다이아 잘 보이죠?
예, 갑시다. 아, 아니.
아, 뭐야, 저기 있네, 다이아가.
응?
뭐야, 한파 내 집 바로 뒤였네?
다이아 잘 보이죠?
레알?
자,
예, 자, 그러면 자리에 있고. 근데 우리 운영진 어디 갔냐? 아니, 관리자 어디 갔어요? 아, 저기요, 타이머
그 미국 갔어.
오셨어요.
설정 안 해주셔요?
잘생기신 분.
네네.
제 정비 시간 5초 남았네요.
근데 관리자님, 제 집이 그렇게 더럽다고요? 근데 관리자님이 본 거 그거 표면일 뿐인데?
<laughs>
더럽다 못해 더럽다.
추악하다.
자, 그러면 이제 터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타이머 딱 온되면 딱 도망가죠.
자, 바로 갑니다.
타이머가 온되면.
아,
아직 0초.
아, 네네.
자, 갑시다!
안 되면 가라고요.
자, 잠깐만요.
나는
아, 저기요.
가자!
잘못
일단 지사,
잠깐만.
부쉈어요.
잠깐만, 여기 바로 집
내가 어떻게 가?
아니!
있거든요?
예.
아까 때문에 잘못 부쉈다고요. 네, 됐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올라가세요.
<laughs> 올라가.
네.
네.
여기 바로 가면 될 것 같거든요?
네, 올라가세요.
저기요, 오늘 도깨 칼퇴가요? 자, 이제 멈블로 넘어갑시다, 다시.
아!
자, 일단 보면은 아름다운 재배집으로 한번 가봅시다. 원래 깨기 힘든 집부터 먼저 가야 좀 약간 성취감이 있는데 시간을 버리는 감도 있죠, 좀. 분명 어딘가, 어? 저기요, 당신은 집 지키는 게 아니고 좀 딴 집 좀 갔다 와요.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서요.
뭐야, 이거. 이렇게 가는,
거기는 설치가 안 되더라고.
아, 이렇게도 깨도 되는 거예요?
여기는 설치가 안 되더라고. 아쉽. 뭘요?
이렇게도 해도 되는 거야?
하지만 딴 데 있으면 어떡하려고요? 열심히 해봐요.
하,
난 위에 있다고 한 적 없어. 나는 구경하기 위해 오픈데로 올라왔을 뿐.
뭐야, 이거. 뭐지?
아, 그래 잘못 설치한 블럭도 있으니까 열심히 해봐요.
아, 알았어. 저 뭔가 있는데? 잘못 설치한 건가, 진짜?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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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진짜. 안 막는 이유가 있었구만. 안 막는 이유가 있었어.
형님 왜 왔어요?
안 막는 이유가 있었구만. 다시 가야겠어.
<laughs>
아, 힘들게 내려갔는데, 이씨. 일단 저건 아니고, 뭐지? 우리 집 하고 있나? 일단, 아, 이거 깰 수 있을까? 어딘가 또 뭐 있는 거 아니야? 아, 아까 이거 어떻게 갔냐, 나? 한 번에 점프해서 갔는데. 따따따따따. 뭐 이런데 뭔가 없을 것 같고. 이걸 해놓은 이유가 있을 건데. 진짜, 씨. 아, 일단 쟤도 아니고. 일단 저거.